비가 하염없이 내리는 날이면 화단에 핀 봉선화는 자태를 망친 것이 속상하다는 듯 풀 죽어 빗물에 씻기는데 그 모습이 안타까우면서도 정이 갑니다. 어린 시절 봉선화에 잘 익은 씨주머니를 건드렸다가 툭 터지며 주머니를 말아올리는 모습이 신기해서 여문 씨 주머니를 골라 터뜨리며 놀기도 하였는데, 어른이 되어서도 씨 주머니를 터뜨려 보는 일은 재미있어 멈추지를 못합니다. 아주 먼 옛날 올림포스 궁전에 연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신들에게 대접하기 위해 술을 맞춰둔 황금 사과 한 알이 없어지고 말았습니다. 그것은 어느 심술궂은 신의 장난이었지만 신들은 그날 손님들에게 음식을 나르던 한 여인을 의심하였고 결국 그 여인은 누명을 쓰고 신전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. 필사적으로 자신의 결백을 호소하며 마음고생을 하던 여인은 슬픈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여인이 죽은 자리에 처음 보는 꽃이 피어났습니다. 그 꽃이 너무 예뻐 사람들이 살짝 만져보자 꽃은 씨 주머니를 터뜨려 속을 뒤집어 내 보였습니다. 세상에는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봉선화처럼 속을 뒤집어 보여주어도 꺼리낄 것 없는 억울한 사연도 있지만 터트려질까봐 두려운 주머니를 끌어안고 억울하다고 거짓 호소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씨 주머니가 영글면 제대로 두어도 터집니다. 그것이 언제인가는 시간의 차이일 뿐 진실은 드러나게 마련이니 혹 억울한 일 중에 있더라도 희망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. 삶은 소중한 것입니다.